개구리의 한살이. 외계인 올챙이 보고서. 여기가 지구라는 행성이군.
우리 아가들 무사히 잘 살아야 한다.
우리 종족과 비슷하잖아. 저기 지구인인가? 컴퓨터 분석해줘.
이름 개구리. 어려서는 물속에서 살다가 커서는 물 밖에 나와 사는 양서류.
개구리? 뭐라는 거지? 컴퓨터 통역해줘.
삐리삐리. 저도 뭐라는 건지.
야, 그러고도 네가 슈퍼컴퓨터야? 에이.
삐리삐리.
에? 이건 뭐지?
녀석들도 알을 낳는구나. 자세히 관찰해서 대장님께 보고해야겠다. 관찰 시작! 컴퓨터 확대해봐. 로봇팔 작동!
삐리삐리. 저건 우무질입니다.
정찰대원의 임무를 시작해야겠군. 우선 사진을 찍고 보고서를 작성해야지. 개구리 알은 투명한... 뭐지? 아, 맞아. 개구리 알은 투명한 우무질에 둘러싸여 있다. 보고서 전송!
대장님, 지구에 갔던 정찰대원이 보고서를 보내왔습니다.
어서 켜봐. 아! 이게 뭐야? 개구리 알? 지구인들도 알을 낳는다?
며칠 후.
와, 드디어 알이 부화한다. <laughs>
드디어 나왔다.
저 이상한 녀석은 뭐지? 컴퓨터!
이름 올챙이. 알에서 부화한 올챙이는 이후 성장하면 개구리가 된다.
이야, 답답한 알에서 나오니까 좋다. 요 예쁜 아가미가 있어서 물속에서도 마음껏 숨 쉴 수도 있고 말이야.
아, 아가미가 있어야지만 물속에서 숨 쉴 수 있는 거로군.
알에서 나온 올챙이는 아가미로 물속에서 호흡한다. 으아! 아가미로 호흡하는 녀석이 또 있잖아.
아가미가 있다니. 지구인과 물속 전투는 피해야겠군.
부화 15일 후.
어, 저게 뭐지? 으아! 뒷다리가 생겼다! 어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 알에서 부화한 지 15일 후 놀랍게도 녀석의 몸에서 뒷다리가 나왔다.
지구인들 볼수록 놀랍군.
으아! 저건 또 뭐야?
이름 물방개, 올챙이, 작은 물고기, 죽은 동물 사체도 먹는 육식성 곤충.
부화 25일 후.
어? 앞다리가 생겼잖아.
맛있겠다.
으아! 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부화한 지 25일 만에 뒷다리에 이어 앞다리마저 나왔다. 그저 놀라울 뿐이다. 전송!
지구인 녀석들 대체 어디까지 변신할 수 있는 거지?
비상! 비상! 관찰 대상이 전부 사라졌다. 어, 따뜻해. 와, 저 꼬리. 그렇다면 그래, 올챙이가 변해서 저 녀석이 된 거로군. 근데 어떻게 물 밖에서도 숨 쉴 수가 있지? 몸속을 조사해봐야겠군. 컴퓨터, 엑스레이 투시! 아하, 바로 저것 때문이야. 아가미 대신 허파가 있기 때문에 숨 쉴 수 있는 거였군.
뿐만 아니라 개구리는 이곳으로도 호흡할 수 있죠.
피부 호흡을 하느라 피부가 항상 축축한 거로군.
보고서 전송!
부화 55일 후.
알에서 부화한 지 55일 만에 녀석은 완전히 개구리로 변신했다.
탈바꿈, 동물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모습이 바뀌는 현상.
지구 침략 퀴즈! 개구리의 한 살을 순서에 맞게 놓아줘. 짜잔! 개구리로 변신! 대장님.
그래, 정찰 임무 수행하느라 고생 많지? 아차, 지금 바로 저 개구리의 관찰 자료를 즉시 전송해줘. 우리의 지구 정복은 자네한테 달렸다는 거 잊지 말고. 오바!
네, 알겠습니다, 오빠!
뒷다리,
물갈퀴가 있어서 수영하기가 편하겠어.
입.
긴 혀로 멀리 떨어진 먹이를 낚아채는군.
피부,
호흡하느라 피부가 항상 축축한 게 틀림없어.
콧구멍.
이곳으로 공기가 들어가는군.
지구 침략 퀴즈! 올챙이와 개구리 어떻게 다를까? 으아! 로봇팔!
아, 살찐 개구리잖아. 이야,
이때다! 살았다.
너도 먹고 말 테다.
아, 여긴 너무 무서워. 나 돌아갈래!